오늘 아침 이, 이 조간신문에 이거 교사들이 엄청 자살하고 있다는 겁니다. 설 자리가 없다는 겁니다. 이래도 학생인권 조례를 하겠다는 겁니다. 교사들이 상담할 곳이 없고 갈 곳이 없고 죽음으로 내몰리는 이 교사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교사들의 인권을 어디서 찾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일 분 전입니다. 정확하게.
이 교육청 자료가 실려 있으니까 교, 교육부의 자료가 실려 있으니까 경남교육청 직원들은 이런 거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핸드폰 진동하시고.
이거.
저도 진동해요. 시작하셔도 될 것 같은데, 준비하시면. 됐습니다.
아, 일 분 남았네.
예.
자, 지금부터 편파 보도에 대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남학생인권조례 제정 찬반에 대하여 경남도민연합이 의뢰한 여론조사 공정의 여론조사가 허위, 날조, 여론 호도라는 주장에 대한 팩트체크. 찬성 측의 여론조사 공정의 합리적인 여론조사에 대한 허위, 날조, 여론 호도를 고발한다. 가. 여론조사 공정의 여론조사가 허위, 날조, 여론 호도라고 주장한 송기민 도교육감, 허인수 민주시민교육과장, 송순호 도의원에게는 여론조사의 에이비씨에 대해 공부할 것을 공고, 권고하며 그 근거를 발표하니 숙지하길 바란다. 국민 세금에 합당한 직접 능력을 함양하는 것이 엄중한 책무임을 밝히며 본인들이 한 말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명예훼손 및 허위사실 유포 등의 법적 책임을 엄밀히 따져 준비하고 있음을 밝힌다. 나. 경남도민일보는 십구 년 오월 이십일자의 칠 면에 발언 및 자료의 사실 여부도 검증하지 않은 채 일방적 편파 왜곡 보도를 함으로써 여론을 왜곡한 것에 대해 정정보도 및 사과하라. 다. 송기민, 허인수, 송순호 등 찬성 측은 엠비씨에서 의뢰한 리얼미터 여론조사에 대해서는 신뢰성이 보장된 반면 여론조사 공정의 여론조사는 전혀 근거가 없는 잘못된 여론조사임을 주장했다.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반박 자료를 제시하는 바다.
일. 리얼미터는 신뢰할 만하지만 여론조사 공정은 여론조사의 에이비씨로 따르지 않았다는 지적에 대하여 여론조사의 신뢰도의 주요 변수인 표본 크기, 리얼미터 대비 두 배 높다. 리얼미터의 여론조사의 신뢰성을 의심하는 것은 논외로 한다. 각 여론조사의 특성이 있고 서로 다른, 다소 다른 조사 방법의 차이는 그 자체로 다른 내용을 담고 있으므로 평가하는 것은 신중해야 한다. 단, 리얼미터를 신뢰한다는 주장을 근거로 여론조사 공정의 신뢰성은 더 크게 확보되어야 함을 역설하고자 한다. 리얼미터는 표본의 크기가 총 오백이 명인 반면 여론조사 공정은 두 배에 달하는 천육 명을 표본의 크기로 하고 있다는 점이다. 표본 오차도 작다. 표본수가 클수록 여론을 반영하는 데 가까워진다는 것은 논란의 여지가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리얼미터의 여론조사를 신뢰한다고 하면서 두 배의 표본수를 대상으로 더 많은 비용을 들여 조사한 여론조사 공정의 데이터를 거짓이라고 한다는 것은 바로 자신에게 유리한 결과가 여론조사의 신뢰성을 결정한다고 주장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라는 숨은 속내를 드러낸 것임을 알아야 할 것이다. 참고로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에 대한 특검 도입 찬반 여론조사에 대한 세계 기관, 한국갤럽, 여론조사 공정, 리얼미터의 여론조사가 있었다. 아래 제시한 표와 같이 천 명 이상의 표본을 조사한 한국갤럽 여론조사 공정은 특검 찬성이 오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났고 오백 명으로 조사한 리얼미터는 특검 반대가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다. 표본 크기가 큰 조사, 작은 조사 중 어느 조사가 더 신뢰성이 있는지는 이미 제시된 결과로서 입증된 것이다. 둘. 조사 대상이 학생이 제외됐다는 지적에 대하여 여론조사 공정, 리얼미터의 조사 대상 공익 만, 둘 다 만 십구 세 이상 성인 남녀다. 조사 대상에 학생이 빠졌다는 비판을 했었으나 리얼미터와 여론조사 모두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기에 학생이 제외된 것을 논쟁 대상도 삼을 수 없다. 학생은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여론조사가 다루고 있지 않다는 기초적인 정보도 인식하고 있지 못함을 자인한 것이다. 삼. 응답자의 연령별 목표 할당에 대한 지적에 대하여 연령별 목표 할당은 모든 여론조사에서 국가인구 통계에서 제시하는 비율을 따르므로 이십 대에 비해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의 비율이 높은 것은 상식이다. 여론조사 공정의 연령별 목표 할당은 이십 대 십오 점 구 퍼센트, 삼십 대 십오 점 팔 퍼센트, 사십 대 십구 점 구 퍼센트, 오십 대 이십 점 팔 퍼센트, 육십 대 이상 이십칠 점 육 퍼센트로서 리얼미터의, 리얼미터의 여론조사와 비교해도 대동소이함을 아래 표와 같이 확인할 수 있다. 목표 할당이 이십 대가 상대적으로 낮음을 문제 삼는 것은 국가인구 통계의 구성 비율을 문제 삼는 무지의 소치임을 자인한 것이다. 사. 목표 할당에 비해 고령층은 실제 조사를 더 초과했고 낮은 연령은 턱없이 낮은 사례를 통해 여론 비율을 조작했다는 지적에 대하여 이십 대와 삼십 대 표본을 확보하는 것에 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모든 여론조사에 공통된 사항이다. 따라서 고령층은 목표 할당에 비해 조사 완료된 사례수가 많아서 일보다 작은 가중치를 부여하고 낮은 연령대는 목표 할당에 비해 실제 사례수가 낮을 수밖에 없어 목표 할당을 만족시키도록 가중치를 부여함으로써 통계를 완성하는 것이다. 한편 리얼미터처럼 과거 응답한 경험이 있는 기존 디비를 사용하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십 대의 사례수를 확보하기가 용이하나 응답자의 성향 등이 편향되게 고려될 수 있, 있다. 반면 여론조사 공정의 경우는 공정성을 더하고자 무작위 랜덤 임의 추출 방식을 선택하였기에 이십 대 표본 확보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에 대하여는 가중치를 정상적으로 부여했다. 공정, 리얼미터 공익, 림 가중치를 부여하기에, 부여하였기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다. 오. 여론조사 공정의 문항은 질의 내용 자체가 반대를 유도하였다는 지적에 대하여 어, 찬반 논리를 균형 있게 다룬 정상적인 문항이며 입장에 따른 해석 차이에 불과하다. 여론조사 공정의 문항은 총 일곱 개다. 이 중 문제라고 지적한 문항에 대해 살펴보고자 한다. 이 번 문항. 경남교육청이 제정하려는 학생인권조례에 동성애를 포함하는 성적 지향에 대한 차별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이 조항은 학생들이 동성애를 하도록 부추긴다는 반대 의견과 동성애를 조장하지 않는다는 찬성 의견이 있습니다. 조례에 동성애 차별금지를 넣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위의 질문에 성적 지향, 동성애는 학생인권조례 찬반의 극렬한 대립의 핵심적인 키워드이기에 도민에게 묻는 것은 당연하다. 이를 언급하는 과정에서도 찬성과 반대의 현재 논리를 균등하게 다루어 설명한 후 찬반을 질문하고 있는 좋은 문항임에 분명하다. 이것은 연령별 응답 비율을 통해 확인 가능하다. 이십 대는 현재 인식을 확인시켜 주듯 반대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찬성, 찬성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서 찬성이 조금 높게 조사된 것으로 선동하는 질문이 아님을 보여준다. 반면 실제 학부모에 해당하는 삼십 대와 사십 대에서는 반대 약 육십팔 퍼센트, 찬성 이십이 퍼센트로서 학부모의 부정적인 견해가 잘 반영되고 있다. 사 번 문항. 학생인권조례가 시행되고 있는 광주 지역의 학업 성취도가 그 이전에 비해 현저히 떨어졌기에 학생인권조례를 반대하는 의견과 조례를 만든 지역의 수능 성적이 조례 만들기 전후에 큰 차이가 없기에 조례는 성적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학생인권조례가 성적에 어떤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까? 라는 문항에 대하여 이 학업 성취도는 모든 학부모가 초미의 관심을 두고 있는 부분이기에 학생인권조례와 관련하여 당연히 언급해야 하는 것으로서 찬반 양측 모두 기존의 데이터에 대한 해석이 대립된 주장이 있는 부분이다. 이 합리적 타당성에 대해서는 그 해석을 듣는 도민들이 판단해야 할 내용일 것이다. 위 질문은 찬반의 논리를 잘 담고 있으며 모두 사실에 근거한 주장이다. 이에 대해 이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은 반대가 다소 높거나 낮은 수준으로 조사되었고 실제 학부모에 해당하는 삼십 대, 사십 대의 경우는 반대 오십이 퍼센트, 찬성 삼십칠 퍼센트로서 반대 측 주장에 조금 더 인식을 같이 하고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것이다. 즉, 자녀가 학생인 자녀가 학생인권조례에 노출되기를 꺼려하는 심리가 반영된 것이다. 오 번 문항. 경남교육청의 학생인권조례 안에는 성정체성과 성적 지향에 대한 차별금지 외에도 집회의 자유, 학생 임신과 출산 시 차별금지, 학생의 학교 운영 참여 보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러한 학생인권조례 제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문항에 대하여 대부분의 학부모, 학생, 도민들은 학생인권조례의 세부 사항에 대해 거의 잘 모르고 있다. 일반적인 인권을 다룬다고 생각할 뿐이다. 그렇다면 반대할 단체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반대와 찬성이 첨예한 갈등이 있는 것은 위에 열거된 조항들과 관계가 깊다. 위의 문항은 이 쟁점 사항 중 몇 가지를 다루고 있을 뿐이다. 오히려 교사 학부모 신고제도 문제의 부각이 아쉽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쟁점을 알려주고 판단 여부를 묻는 것이 보다 합리적인 조사다. 교육청이 학생들에게 이러한 실체를 감추고 교복, 두발, 스마트폰 자유로 포장하는 것과는 다른 것이다. 이에 대해 모든 연령층에서 이런 내용을 포함한 학생인권조례의 제정을 반대하는 비율이 상당한 차이로 높았고 이십 대도 찬성 오십칠, 오십 점 칠 퍼센트, 반대 삼십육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다. 분명한 것은 학부모에 해당하는 삼십 대와 사십 대의 경우는 반대 육십팔 점 오 퍼센트, 찬성 이십이 퍼센트로서 압도적으로 거부하고 있음을 확인시켜주고 있다. 만일 교사와 학부모를 인권 침해로 신고하는 제도가 삼 장 전체에 있음을 알려주었다면 칠십, 팔십 퍼센트의 반대 비율이 나타났을 것이라 예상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다. 마지막 육. 이천십팔 년 칠월에 리얼미터의 결과와 확연히 상반된 이천십구 년 일월의 여론조사 결과에 대한 합리적 의문에 대한 지적. 어, 리얼미터의 경남학생인권조례 제정 찬반에 대한 여론조사는 총 이 회에 걸쳐 실시됐다. 일 차 여론조사는 이천십팔 년 칠월에 실시된다. 당시 경남학생인권조례를 아는 도민이 얼마나 있었을지 의문이다. 특히 이천십팔 년 구월 도민에게 학생인권조례 발의를 공표한 것을 고려할 때 두 달 전인 칠월의 여론조사의 신뢰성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 작년 칠월 당시 학생인권조례에 대한 도민의 인식은 미비했었음을 짐작할 수 있다. 이런 인식의 부재 속에 조사된 것으로 조사 당시 학생인권조례라는 단어의 이미지를 떠올려 투표하는 수준이었던 것이다. 이 점을 감안해 볼 때 재정 필요 육십삼 점 사 퍼센트, 반대 삼십팔 점 팔 퍼센트인 리얼미터의 결과를 찬성 측의 행태처럼 왜곡된 여론조사라고 호도할 일만은 아니라 생각한다. 이천십팔 년 구월 교육청은 학생인권 조례안에 발의를 한다. 이 법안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반대단체는 문제 조항을 근거로 학생인권 조례의 실체를 고발하기 시작했고 도민들 사이에 학생인권 조례에 대한 문제 인식이 서서히 진행된다. 이제부터 감추어진 진실을 밝히고자 한다. 이천십팔 년 시월 리얼미터는 이 차 학생인권조례 제정 찬반의 여론조사를 실시한다. 그 결과는 찬성이 사십삼 점 칠 퍼센트, 반대가 삼십팔 점 삼 퍼센트로서 삼 점 일 퍼센트인 오차 범위 내에서 찬반 의견이 엇갈린 결과를 발표한 것이다.
특이할 만한 것은 반대 비율은 변함이 없고 찬성 여론이 육십삼 점 사 퍼센트에서 사십삼 점 칠 퍼센트로 급감한 것이다. 즉, 발의된 지 한 달 만에 막연하게 조례 제정에 동의했던 도민의 찬성 여론이 판단을 보류하며 신중한 태도로 변화했음을 확인시키는 대목이다. 연이어 그 다음 달 십일월에 여론조사 공정위 조사를 실시하였고 그 결과는 학생인권조례 제정 찬성이 이십이 점 오, 이십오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 반대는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서 찬성 여론의 감소분이 반대 여론에 흡수되면서 제정 반대가 가파른 상승세를 형성하고 있다. 이후 일 차 공청회의 불공정한 절차와 편파적인 패널 구성 등의 문제가 언론을 통해 이슈화되고 이 차 공청회마저 집회 신고의 사전정보 유출 정황 등 민노총 등 외부단체 개입 문제 등이 알려지면서 편파적이고 강압적인 박종훈 교육감과 행정청의 비인권 친화적 운영에 대한 일반 도민의 불만은 점차 심해진 것으로 파악된다. 마침내 여론조사 공정위 실시한 올해 일월 이 차 여론조사에서는 찬성 이십오 퍼센트, 반대 오십팔 점 칠 퍼센트로 반대 여론이 완전히 정착되었음이 확인된 것이다. 작년부터 시작된 여론의 추이와 각 시점의 이슈를 고려해 볼 때 작년 칠월에 여론조사를 근거로 찬성 의견이 압도적이라는 교육청의 주장과 작년부터 최근까지 추이를 종합적으로 관찰하며 올해 일월 여론조사를 근거로 반대 의견이 압대, 압도적이라고 주장하는 반대 시민단체의 주장 중 과연 어느 주장이 합리적인 주장인지는 삼척동자도 알 수 있을 것이다. 이제까지의 근거자료 제시로서 여론조사와 관련한 교육청과 일부 도의원의 막말식 언론전은 일축되기를 바란다. 명확한 근거와 합리적인 해석에 근거한 반대측 주장에 대해 팩트에 근거한 합리적인 주장으로 대응해오기를 당부한다. 우리는 언제든 우리의 주장에 대한 반론에도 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이일 경남 함께하는 시민단체연합 건강한 사회국민포럼 외 팔십칠 개 시민단체 상임대표 김정수, 나쁜 학생인권조례 제정 반대 도민연합 상임대표 원대연.
네. 질문사항 있으면. 네.
경남도민일보가 어떤 부분에서 편파적인 왜곡 보도를 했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에, 이십일 자 경남 도민일보는 우선 그 도민일보가 아니라 경남 학생인권조례 찬성일보라고 해서 저희들이 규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에, 도민일보에 지금 보도하고 있는 내용이 에, 실제 그 찬성 측 내용만 에, 자료를 인용해서 보도하고 있고, 또 특별히 그 교권 침해 부분에 이제 보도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제시한 자료는 이제 이천십 년부터 쭉 추이를 에, 제시하고 있는데, 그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은 다 그 삭제를 하고 십삼 년부터 유리한 자료만 이렇게 보도를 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에, 여론조사도 실제 왜곡 편파 보도로 이제 지금 일관하고 있기 때문에 경남도민일보는 왜곡 편파 보도를 즉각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질문 있습니까?
오늘 뭐 엠비씨 특단도 한다고 그렇게 돼 있었는데 뭐, 뭐 지금 지워진 이유가 있습니까? 혹시 구해할 수 있습니까?
예, 엠비씨 부분은 지금 그 언론중재위 제소 검토 중에 있어서 조금 자료 준비 덜 돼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보류를 했습니다.
네.
차기에 저희가 진행하겠습니다.
저기 우리 앞에 계신 분 저 신문 들고 있는데 그게 뭡니까? 뭐 계속 아까부터 들고 있는 거.
어, 지금 오늘 아침 조간신문인데요. 이 조간신문의 중앙지입니다. 이 조간신문에 교사들이 에, 상담할 곳이 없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자살률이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 이 신문 이 보도 내용입니다. 이걸 아마 신문 아마 보신 분들은 이해가 될 겁니다만은 정말 교사들이 항의할 곳도 없고 상담할 곳도 없고 하소연할 곳도 없다고 하는 이 신문 기사가 아침에 실려있는 내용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기자님들이니까 다 보셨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런 어, 교사들의 인권도 충분하게 검토해서 세워져야 되는 문제지 학생 인권만 주장하다 보니까 교사들은 지금 실제로 현장에서 그냥 아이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냥 가르치고 그냥 듣, 끝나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모든 교사들이 지금 한결같은 이 항변이니까 이런 것을 좀 잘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추가적으로 경남도민일보에서 제시한 그 교권 침해, 학력 저하, 동성애 조장, 어, 학교폭력 예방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근거 자료를 댈 수 있고요. 지금 한 것처럼 어, 완벽하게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설명한 부분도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이렇게 편파적으로 완전히 왜곡된 한쪽 흐름의 어, 내용에 대해서 오늘 다 발표를 하려고 했지만 사실 집중력을 어, 이 여론조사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확실히 하고자 절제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저희가 그 내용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로서.
추가 기, 준비된 대로 추가 기자회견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저, 저 질문 하나 있는데 엠비씨는 언론 중재위 그 간다고 하고 도민일보는 사과만 요청하고
예, 예. 어, 도민일보 마찬가지 같이 공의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언론 중재위.
예, 예. 네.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도민일보는 왜곡 편파보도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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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인수, 송순호 의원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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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